이십오. 인류에게 진리를 이해하도록 주는 경고. 이천십 년 십이월 칠일. 그래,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내가 다시 왔다. 이것을 적어라. 진리를 부인함으로써 내게 등을 돌렸던 내 딸인 네가 이제 내 백성이 빛, 즉 진리의 빛으로 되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나를 도울 것이다. 나는 그 누구에게서도 하느님의 진리를 볼 기회를 앗아가지 않겠다. 나의 현존에 대한 증거의 선물이 자비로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그들이 대경고 동안 마침내 진리를 알게 될 때 이 선물을 받을 것이다. 슬프게도 그 단계에서도 모든 이가 내게로 또는 내 아버지의 영원한 나라를 향해 돌아오지는 않을 것이다. 내 딸아, 나는 여러 날 동안 너와 의사소통을 하지 않았다. 이는 고의적이었다. 네가 시간적 여유를 갖게 함으로써 내 메시지들의 내용을 꼼꼼하게 완전히 이해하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너는 지금쯤은 이 메시지들이 내게서 오며 그것들은 모두 매우 중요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음을 알 것이다. 나는 네가 내 가르침의 진리를 너의 상상에서 오는 것과 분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내 딸아, 너는 이제 나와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께서 이 슬프고 공허하며 믿지 않는 세상의 태도를 보고 느끼는 좌절감을 거의 매일 목격할 때 내가 느끼는 상처와 실망을 엿볼 수 있을 것이다. 믿지 않는 자들이 너에게 고통을 이야기할 뿐 아니라 너는 또한 내가 네게 준 선물과 은총에 의해 나를 따르는 이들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혼동을 본다. 그들은 진리가 나의 사랑의 선물로 내 예언자들을 통해 그들에게 주어질 때에도 진리를 쉽사리 납득하지 못한다. 나의 자녀들이 내게서 받은 진리와 언약을 향하여 노력은 하고 있지만 아주 길고 꼬불꼬불한 길을 걷고 있구나. 네가 매일 개인적으로 거리에서, 티비에서, 언론에서, 그리고 내 이웃 가운데에서 내 자녀들을 볼 때 이제 너는 내 눈을 통해 그들을 바라본다. 무엇이 보이느냐? 영적 세계의 완전한 망각, 그들의 삶에서 참된 목적의 결핍, 세속적 추구의 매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느끼는 절망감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나의 자녀들은 지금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그들은 정화되고 있는 중이다. 그들이 물질적 상품의 결핍 때문에 격심한 공허감을 경험하게 될 이 정화는 내가 허락한 것이다. 그렇지만 그 모두는 인류의 탐욕에 의해 야기되어 왔다. 전 세계 은행 시스템의 붕괴를 일으키려는 사악한 가해자들인 그들은 사람들에게 권리는 허용하면서 교활한 속임수를 계속할 것이다.
나는 무고한 희생물인 나의 백성이 이 정화를 겪도록 허용했다. 그들이 정화를 겪는 것은 아주 중요한데 그들이 감내하는 이 고난이 그들의 영혼을 정화하도록 도와줄 것이기 때문이다. 매우 곧 물질적 상품들이 줄어들고 구입하기가 더 힘들어지면서 그들은 인생을 더욱 깊게 바라보게 될 것이다. 단순함은 진리, 즉 참으로 소중한 것에 대한 진리에 그들의 눈을 뜨게 도와줄 것이다. 내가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허용할 이러한 정화 없이는 그들이 내 성심에 더 가까워질 수가 없고 가까워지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은 과거에 그렇게도 맹목적으로 집착했던 물질적 상품을 다 뺏기고 나서야 진리로 돌아올 것이다. 그들은 서로의 영혼 안에 있는 사랑을 뚜렷하게 볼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도 자아집착과 탐욕의 유혹을 따르는 자들 안에 있는 아주 추악한 악의 모습을 아주 빨리 볼 수 있을 것이다. 존경하고 흠모해야 하는 존재인 것처럼 언론에서 신임을 받는 사람들을 볼 때 이제 그들은 내가 보는 것처럼 그들을 바라볼 것이다. 즉 깊은 실망과 슬픔의 눈으로. 내 딸아, 이제 가서 너의 임무를 명백히 이해하여라. 너는 지금 진리를 말하고 있다. 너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는다. 대경고가 일어나기 전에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줄 수 있도록 가능한 한 빨리 구원의 진리를 전파하여라. 너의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